안녕하세요. 시민공동체 미디어 대덕밸리라디오 오늘 진행 맡은 방성혜입니다. 요즘 뉴트로라는 말 많이 쓰죠. 아, 레트로, 복고라는 말에 new, 새로운이라는 뜻을 섞어서 어, 옛날 것을 좀 새롭게 즐기자 하는 문화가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인기인데요. 오늘 만나볼 뮤지션들은 바로 이 뉴트로 트렌드에 맞는 아주 멋진 뮤지션들입니다. 오드리 양장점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알바를 바쁘게 마치고 오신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laughs> 두 분입니다. 오드리 양장점 문은 닫고 오셨나요? 네.
양장점은 오늘 이제 걸어 잠그고.
네, <laughs>
네.
네.
거짓말. <laughs> 아, 네.
<laughs>
농담인데 이렇게 진, 다큐로 받고 계십니다. <laughs> 네. 어, 오드리 양장점 이름이 예뻐요. 그룹 이름인데 어떤 뜻을 담고 있는 그룹 이름인지 설명해 주세요.
네. 오드리 양장점.
네.
이제 오드리는 일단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배우가 오드리 헵번이었고요. 그래서 저의 인터넷 에스엔에스 계정에 오드리라는 걸 적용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밴드를 만들자고 했을 때 오드리를 넣고 또 뭔가 이렇게 저희 음악 색깔이 묻어날 수 있는 어떤 단어들을 막 찾다 보니까 제 전공이 이제 의상이기도 하고 그래서 양장점을 넣으면 요즘에는 없는 단어고 옛날 느낌도 나고 옛날 향수도 느낄 수 있고 이거 괜찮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이렇게 매치를 시켰어요.
아, 너무 잘 지었어요. 저는 딱 듣자마자 아, 이 그룹이 표방하는 게 뭔가 하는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
아, 느낌이 오세요?
예, 오드리 헵번, 그 정말 복고적인 미인에다가 양장점.
음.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본인 본명이 송, 이름도 참 소개 안 했네요. 본인 이름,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네. 네, 제 이름은 송주영이고요.
네.
저는 최수빈입니다.
네, 이렇게 예쁜 이름이 있지만 저는 <laughs> 만나고 난 두
음,
음.
번째 만남부터 오드리님이라고 불렀어요.
어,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 오드리라고 부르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불러주시길 바래요. 네.
어쨌든 이렇게 재미있는 그룹인데, 음, 사실 복고풍 음악을 하신다 그랬는데 옛날 노래라면 어느 정도 옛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가 개화기 이후로 서양 문물들이 막 들어오잖아요. 서양 음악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랬어요. 그때 들어왔던 서양 음악, 그 시대 때 불렀던 음악 가요, 요때부터 이제 부르는 거예요.
네. 네. 아, 완전 정말 서양 드레스 입고 다니고 막 이럴 때에, 그럼 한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뭐 요럴 때인데요.
아주 아주 옛날부터. 그죠?
본인 몇 년생이세요? <laughs> 네, 네.
<laughs> 어,
정확히 안 밝히셔도 돼요. 몇십 년, 팔십 년대생.
저 팔십 년대생. <laughs>
여기는?
저는 구십칠 년생입니다.
구십, 아, 자신 있게 구십칠 년 본인 젊다 이거지?
구십칠. 네, 나이가 깡패라고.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네. 칠십, 구십 년대생. 와우.
네.
그러면은 정말 본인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음악을 하는 건데, 사실, 사실 뭐 어, 같이 묻어서 젊은 세대잖아요.
그쵸.
청년 세대인데 <laughs> 저는 뭐 중장년 세대지만 청년 세대들이 그런 옛날 음악을 왜 좋아할까?
그, 그럼요. <laughs> 젊은 세대죠. 음.
저는 좀 약간 궁금하기도 해요.
왜 좋아할까요? 저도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릴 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예요.
음, 음.
초등학교 때부터도 더 옛날 노래를 듣기를 원했고, 그게 할머니, 할아버지 영향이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할머니, 할아버지랑 혹시 같이 지내셨어요?
네. <laughs>
아, <laughs> 음악을 좋아하셨구나.
어, 뭐 그런 영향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고, 커가면서 계속 예전 노래에 더 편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제가.
음. 아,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네. 그런데 제가 더 태어나기도 전에 노래에 더 편안함을 느낀다는 거는 이거는 모르겠네요.
네, 네, 네.
운명인가? 이상 야릇한 그런.
아, 네. 이분도 신기하지만 사실 이분이 더 신기해.
그쵸, 얘가 더 신기하죠.
네, 지금 구십칠 년생이면은 지금 스물,
<laughs>
이제 스물넷 대입니다.
네. 아니, 보통 이 정도면 세븐틴, 비티에스, 어, 뭐 이런 분들 좋아하는 나이 아닌가요?
어, 방탄. 어.
아, 네, 저는 근데 동년배들이랑 좀 음악적으로 듣는 게 좀 많이 달랐어요, 옛날부터.
<laughs> 아, 그래요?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좀 옛날 컨트리한 팝송들을 많이 좋아하셔서 그쪽을 즐겨 듣다가
아,
음.
사실 우리나라 옛날 음악도 자연스럽게 듣게 됐어요. 그래서 좀 더 뭔가 옛날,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뭔가 우리나라 옛날 음악에서는 어, 지금 요즘 나오는 노래에 담기지 못하는 뭔가 한? 그런 얼?
네. <laughs> 한,
네,
스물네 살이 한.
네, 네.
네, 네. 그런 게 좀 많이 와닿았어요, 정말로.
어, 정말 정신적으로 성숙하셨군요.
그래서 좀, 네, 그래서 가- 그런 거에 좀 감명이 깊어서 좀 음악적으로 기타도, 네, 그 좀 표방을 하려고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반가운 얘기입니다. 꼭 뭐 이십 대라고 철이 없어야 된다는 법이 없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 두 분이 좀 만난 것도 좀 신기하긴 해요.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제가 대전에서, 어, 직장인 밴드를 취미로 하고 있었어요. 직장인 밴드들 음악을 하면 아, 아시, 아시려나? 요즘 노래를 그대로 카피해서 음악을 해요.
음,
그 저도 지금 카피는 카피지만 그래도 좀 더 제 감성에 많이 와닿는 음악을 하고 싶어서 밴드를 하나 만들자.
음, 음. 네. 음.
그럼 어떻게 사람을 찾아야 되지? 나와 이 입맛이 맞는 사람을 하다가 인터넷에 구인글을 올렸어요.
<laughs> 독특한 구인글.
네, 구인글을 이제 낚시를 착 했는데 이 친구가 걸린 거예요.
운명이네요.
아, 원래 알던 사이도 아닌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저는 옛날 노래를 할 거다.
원래 알던 사이도 아니고. 네네.
괜찮겠느냐 하고 이 노래를 들어보세요 하고 들려줬는데 괜찮은데요? 이러고 반응이 의외로 괜찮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찰떡궁합 어떤 노래를 하실지 첫 번째 노래를 듣고 얘기를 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어떤 곡 준비하셨어요?
첫 곡으로 준비한 거는 최승희 씨의 이태리 정원인데요. 최승희 씨 하면은 우리나라, 그쵸?
무용가. 네.
옛날 이제 현대 무용가 거의 아마 최초 일 호 그 전설의 최승희 씨, 이제 어마어마하신 분이죠.
최, 예, 전설의, 예. 네. 노래도 하셨어요?
그분이 춤만 잘, 이제 댄스만 잘하신 게 아니라 이제 만능 엔터테이너셨더라고요.
음. 네.
그 음악도 많이 하시고 뭐 영화에도 많이 참여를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태리 정원 한번, 어, 요즘 젊은 사, 세대의 감성으로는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와서 조율을 하나?
<laughs> 여러분 생방송 <laughs> 음악 프로를 보고 계십니다.
안 됐어. <laughs> 맑은 하늘에 새가 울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면서 산 넘고 물을 건너 님 오길 기다리는 이태리 정원 어서 와주세요. 안 할래요, 이거. 이거 빼고 라라라라. 음, 음, 조금만 빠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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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녁 종소리 들려오면 세레나데를 부르면서 사랑을 속삭이러 님 오길 기다리는 이태리 정원 어서 와주세요. 아, 아,
아, 아, 저 좋습니다.
아,
이거 왜 들고 왔냐고, 이거, 이거 <laughs> 왜 들고 왔냐고.
<laughs> 연습 좀 더 하시지. <laughs> 아, 근데 저는 이, 사실 저는 이제 방송하기 위해서 미리 그 유튜브에 채널이 있잖아요.
아, 네.
오드리 양장점. 거기서 듣고 너무 놀랐어요. 아, 이 노래가 이렇게 좋다니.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비디오를 보면은 원래 최승희 씨가 부른 그 버전이 있거든요.
그쵸.
이 우리 오드리 양장점이 얼마나 그 감각이 좋게 세련되게 잘 편곡을 했는지 아마 느낌이 오실 겁니다. 오드리 양장점. 예. 구독 어, 찾아봐 주세요. 사실 이제 옛날 노래인데 지금 보니까 왈츠풍으로 좀 쉽게 편곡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편곡할 때 좀 고민이 있을, 있었을 것도 같아요.
아, 아무래도 원래 음원이 아, 좀 뭐랄까 많이 손실되어 있는 그런 음원이기 때문에 어, 이 노래를 편곡하기 앞서 들을 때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요즘 사람들한테 듣기 쉽게, 듣기 편하게 그것을 중점으로 해서 네, 왈츠풍으로 네, 잘 편곡하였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잘하셨어요. 네, 뭐 저는 음악 평론가는 아니지만 그냥 뭐 그 듣는 입장에서 아, 참 좋다.
<laughs> 네, 네,
약간 중독성 있는 이태리 정원 그거 <laughs> 중독성
네.
네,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얘기를 좀 더 이어갈게요. 이태리 양장점 소개하실 때 본인이 의상 전공이라고 하셨거든요.
음. 네.
원래 그럼 이제 이쪽 음악 전공을 하신 게 아니고 어디서 특별히 배운 것도 아닌 거예요?
그쵸. 다만 좀 흥이 많을 <laughs> 뿐? 제가 흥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아, 야, 이걸 주체를 못해가지고 이거를 가수를 해야 되나.
음, 지금, 지금 많이 자제를 하고 계신.
예, 예. 지금 이제 나이를 이제 삼십 대가 넘어가고 나서 많이 수그러든 거예요.
음,
흥이 너무 많아서 그걸 어떻게 막 표출을 해야 되는데 막 노래도 하고 싶고 춤도 추고 싶고 근데 재능이 조금 이제 어디 메이저로 나가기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취미로 밴드를 할까 하면서 취미 생활만 하고 있었던 거죠.
음. 의상은 그러면 공부를 따로 하셨고?
그죠. 의상은 공부를 참 긴 시간 했는데 <laughs> 많은 돈을 들여서 예, 했다가 제 나름 꿈을 펼쳐보겠다고 이렇게 짠 펼쳤는데 그게 또 뭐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예, 잘 안 돼서
제가 사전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예, 국내 말고 국외에서 <laughs> 유학파, 예, 의상 디자인 전공자신데, 네, 공부한 거가 참 아깝긴 해요.
아, 부끄럽습니다. 음,
주변에서도 살리라고 할 것도 같고, 본인 그룹명에 양장점이라는 이름을 넣었을 때 그 캐릭터, 그 능력을 또 살리고 싶은 생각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쵸. 물론 너무나도 있어요.
아, 네.
너무너무 전공을 살리고 싶고 이제, 이제 옷 만들기 디자인이 지긋지긋해서 그만뒀다라고 주변에 얘기는 하고 있는데 잊을 수가 없는 거지, 이 손맛을 이제 옷을 만들던 이 느낌을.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영상 보시면 제가 직접 제작해서 만든 옷들도 나와요.
아, 그 의상이 본인이 만든 거예요?
네.
어머, 몰랐어요.
<laughs> 이태리 정원의 영상을 보시면 그곳이.
네, 네. 아, 영상에 보면은 정말 옛날에 복고풍 의상들 모자까지 해가지고 그 정색하고 <laughs> 정색하고 촬영을 하신.
음. 음. 그쵸. 아,
그래서 저런 의상을 어디서 구하나 그랬더니 본인이 제작을 하신 거구나.
음. 아, 네.
아,
입맛에 맞는 의상이 팔지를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럼 내가 만들지 뭐.
그렇죠. 네.
이래가지고 그냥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아, 이거 계속 또 이제 미련이 생기는 거예요.
야. 네네.
하다 하다가.
네.
그래서 언젠가는 뭐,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전공을 살려서 또 다른 일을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참 욕심쟁이에요. 본인이 <laughs> 어, 전공한 전공도 살리고 하고 싶었던 음악 활동도 하고 요즘 젊은이들이 이렇게 부지런하게 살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멋진 일이에요. 사실 그 영상에다가 의상 제작, 오드리 송주영 이렇게 쓰셔도 자막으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생각을 못했네.
그죠?
네.
음, 아이디어가 모이면 일석몇조의 홍보가 있을 것
그, 할 걸. 적어놔야지. 네.
맞습니다.
같습니다.